주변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형, 저 주석 보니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그럴 때는 뭐냐면 주석을 보지 말고 WBT 같은 책을 한번 쫙 보는 겁니다. 역대기에는 엘리야와 엘리사 활동이 없다. 그럼 열왕기상과 열왕기하에 엘리야와 엘리사 활동이 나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냐. 그러면 이 본문으로 설교할 너는 어떤 메시지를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의 구약 공부를 운영하고 있는 전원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홍동우 목사라고 합니다.
네, 오늘의 신학 리뷰 시간입니다. 성경 소프트웨어로 유명한 LOGOS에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한다고 해서 오늘 함께 소개해드릴 컨텐츠를 준비했습니다. 어떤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건가요?
우리나라에서 신학을 공부하는 사람들이라면 다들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외국에 정말 좋은 책이 있다. 근데 아직 번역하고 소개가 안 됐다. 이런 얘기를 많이 하잖아요.
네, 그렇죠.
우리나라에 번역되지 않고 소개되지 않은 책 중에서 꽤 유의미한 책들을 LOGOS 오리지널이라는 이름으로 LOGOS에서 디지털 자료로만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NICOT 주석 중에 일부, 그리고 PNTC 주석 중에 일부, 그리고 오늘 소개할 WBT 시리즈 중에 일부를 소개하는 그런 프로젝트입니다.
근데 제가 몇 개 시리즈는 좀 들어본 것 같은데 WBT가 좀 이렇게 익숙하지 않거든요.
네.
WBT 친구인가요? 자매인가? 뭔가요, 그게?
자매 아니면 형제인데요. <laughs> 어쨌건 WBC는 어떻게 활용해 보셨죠?
<laughs> 네. 그럼요. WBC야 사실 뭐 성경 공부나 뭐 연구하는 사람들이 반드시 거의 보고 지금도 많이 보고 있는 시리즈 중에 하나인데.
저는 WBC 주석이 정말 좋다고 생각해요.
네네.
정말 좋은데 제가 바쁘면 일주일에 5개에서 8개까지 설교를 준비한 적이 있었거든요. 근데 5개에서 8개 준비한 WBC 주석을 본다?
네.
이건 정신 나간 짓이거든요. 너무 많으니까, 너무 방대한 분량이 있으니까. 특별히 이제 WBC 주석은 한 본문 본문마다 무엇을 이야기하는지, 이 단어의 뜻이 뭔지, 고대 근동 문화 혹은 그리스 로마 문화에서 어떻게 의미하고 있는지를 하나하나 따지고 들어가는데요. 설교를 준비하는 입장에서 묻고 싶은 건 이겁니다. 그래서 뭐라고 했는데 이 책이? 이 책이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가 뭐냐? WBC의 자매 혹은 형제라고 할 수 있는 이 WBT는 WBC를 주석한 사람이 그 책을 주석하고 난 이후에 그 책이 말하고 있는 신학, 메시지를 정리해서 WBT라는 이름으로 소개하고 있습니다.
근데 제 입장에서는 사실 WBC가 워낙 연구할 때 잘 활용했기 때문에 너무 좋았는데, 좀 목사님이 약간 설교하는 사람의 입장에서 보니까 이 주석을 충분히 활용하기가 좀 어렵다는 입장이신 거죠?
네. 네. 네.
WBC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WBC는 내가 5시간 보면 너무 얻을 게 많아요. 근데 내가 5시간이 없어.
아, 네네네.
딱 1시간밖에 없어. 그러면 그 1시간 동안 이 책이 뭘 말하고 있는지, 어떤 메시지를 이 책이 전달하고 있는지를 명료하게 파악을 해야 되는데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더 확장해서 WBT는 소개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직 제가 명확하게 WBT가 어떤지 확 와닿지 않는데 좀 더 자세하게 설명 좀 해주시겠습니까?
네. 제가 LOGOS를 보여드리면서 설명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네. 아, 네네네.
지금 띄워놓고 있는 것은 WBC 고린도 후서 주석입니다. 제가 또 교회 갈등 전문가잖아요.
네. <laughs> 예, 그렇죠.
그러면 이제 고린도 후서 같은 이제 바울의 서신을 볼 때 저의 관심사는 뭐냐면 바울의 대적은 누구인가?
네. 아.
바울을 괴롭히게 만들었던 교회 안에 어떤 분쟁을 일으킨 그 사람 누군가? 이게 정말 궁금하거든요. 그러면 이 고린도후서 본문으로 들어가기 전에 과연 바울을 괴롭혔던 사람이 누구일까라고 이 주석은 소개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introduction 부분을 이렇게 한번 살펴봅니다. 이제 introduction에 보면 이렇게 첫 번째 고린도 교회와 그리고 고린도 도시에 대한 또 설명이 나와 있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하나 읽어가면서 보니까요. 고린도 후서에서 바울을 괴롭히는 사람들이 영지주의라고 말하는 주장들이 있었는데 영지주의의 정확한 정의가 뭔지, 그리고 영지주의라는 자체가 과연 고린도 후서 당시에 있었는지 이 정의는 명확하지 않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더 이야기를 해요. 이제 쭉 이야기를 하는데 이 고린도 신조어에 영적이라는 단어가 추가되는데 라면서 이 영적이라는 단어가 반복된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고린도 후서 내에서 괴롭혔던, 그리고 고린도 전서 내에서 바울을 괴롭혔던 그 고린도 교회 내의 사람들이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이 나옵니다. 저는 영어를 잘 모르는데요. 옆에 보면 이제 DeepL 번역이 이제 등장합니다.
아, 지금 이렇게 긁기만 했는데 바로 번역이 되는 건가요?
네네네. 제가 영어를 잘 모르지만 아 대충 이런 의미구나. 고린도 교회에서 영적이라는 단어가 추가되어야 하는데 이 단어는 고린도 전서에 14번 나오고, 그런데 다른 바울 서신에서는 4번밖에 나오지 않는다. 그 말은 뭐냐면 고린도 교회 내에서 영적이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사람들이 뭔가 분란을 야기했고 거기에 대해 고린도 교회에서 바울이 뭔가 이야기했다, 조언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쭉쭉쭉 이야기하다 보면 또 쭉 나옵니다. 이렇게. 고린도전서 2장 8절에 영광의 주라는 기독론적 칭호가 나오는데 이 칭호가 고린도 교회 내 분란을 야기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뭔가 바울이 이야기하고 싶어하는 그 메시지가 들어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거든요. 너무너무 좋은 이렇게 설명이긴 하지만 한편으로 제가 좀 더 깊게 알고 싶고 설명이 부족한 것 같다 싶을 때가 있거든요. 제가 보고 있는 거는 고린도 후서에서의 맥락이잖아요. 근데 고린도 후서에서의 맥락만 보더라도 고린도 전서를 인용하기도 해요. 근데 이제 제 입장에서는 약간 긴가민가한 부분이 뭐냐면 고린도 전서에 있는 고린도 교회의 대적과 고린도 후서에 나와 있는 고린도 교회 대적이 같은 존재일까? 혹시 다른 건 아닐까? 그럼 요거를 어떻게 통합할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떠오른단 말이에요.
네네네.
요번에 출간된 이제 LOGOS 오리지널 프로젝트 중에 WBT 고린도 전후서는 고린도 후서를 주석한 사람이 주석한 그 학자가 고린도 전후서, 전서 후서의 어떤 신학에 대해서 집대성한 그런 책을 썼습니다. 이제 목차에 보면 고린도의 파벌과 불화라고 해서 제가 딱 좋아하는 주제가 이렇게 설정되어 있습니다. 왜 파벌과 불화가 있었는가? 그리고 추악한 상황과 문제가 표면화되는 이면에 진짜 이슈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그러면서 이제 고린도 전서, 고린도후서를 쭉쭉쭉 인용합니다. 왜냐하면 고린도 전후서를 통합한 책이기 때문에 쭉 이렇게 한 다음에 교회를 어지럽혔던 고린도 교회 내 대적자들의 근본 개념은 헬레니즘 신비주의 종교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신비주의자라고 불리는 사람들과 유사하다. 그런 이야기를 전달합니다. 쭉 내려가다 보면 그 중간에 다 논증인 거예요. 결론적으로 가장 좋은 추측은 영이라는 헬레니즘 사상을 추종하는 사람들이다. 우리가 일반적인 책을 읽다 보면 헬라어나 히브리어가 등장할 때 목사님 같은 전문가들은 아, 이 히브리어 뭐네, 무슨 의미네, 어떤 맥락이 딱딱 머리에 떠오르지만 저 같은 원어 잘 모르는 사람은 아, 이거 뭐 뭐지? 뭐였더라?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근데 디지털 자료는 좋은 게 뭐냐면 바로 링크가 걸립니다.
아.
예컨대 영, 프뉴마라는 단어가 링크가 걸리거든요.
예.
그러면 이거를 딱 클릭을 해버리면 LOGOS 내에 성경 어휘 연구라는 기능이 있어요. 제가 갖고 있는 사전에서 이 프뉴마라는 영이라는 단어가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이렇게 나옵니다.
네네네.
그리고 그 중에 한 사전을 선택하면 그 사전에서 이 프뉴마에 어떤 의미가 있는지에 대해서 자세히 나오고요. 살펴보면 재밌는 게 뭐냐면 역본별로 이 프뉴마를 어떻게 번역하는지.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영, 프뉴마? 그럼 성령 아니야? 라고 할 수 있겠지만 여기 보면 개역개정 내에서 귀신이라고 번역된 단어도 프뉴마를 사용합니다. 프뉴마를 귀신이라고 번역하기도 한 거죠. 저는 개인적으로 NIV나 이제 영어 성경을 보면 더 명확한 경우가 있더라고요. 똑같은 프뉴마라는 단어지만 어떤 식으로 성경 번역자들이 번역했는지 알 수 있고요. 히브리어 구약 성경을 헬라어로 번역한 70인역 성경 내에서 그러면 기존에 번역한 히브리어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프뉴마는 어떤 히브리어에서 번역됐는지도 이렇게 자세히 나와요. 그 외에도 단어에 대한 정보가 이렇게 나와요. 디지털 자료를 사용할 때 장점 중에 하나는 뭐냐면 중간에 히브리어나 헬라어가 등장할 때 그 단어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바로 살펴볼 수가 있다. 클릭 한 번으로. 이런 방식으로 고린도 교회에 있는 대적자들이 어떤 존재인지에 대해서 좀 더 심도 있게 WBT에서는 해설하고 있습니다.
지금 신약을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네.
구약을 좋아하는 제 입장에서 약간 서운한데 구약을 혹시 또 <laughs> 예로 들어주실 순 없으신가요?
아, 그렇죠. 제가 이제 WBC 열왕기상, 열왕기하를 가져왔거든요. 특히 열왕기상, 열왕기하를 보니까 굉장히 역사 비평적인 관점을 이 주석을 한 학자가 가지고 있어요. 쉽게 말해서 열왕기상을 볼 때 제 관심사는 이거거든요. 열왕기상에서 열왕기상 저자가 말하고 싶었던 건 뭐냐. 왕이 사라지는 이야기 속에서 이 사람 다윗의 길을 따라갔다, 이 사람 여로보암의 길을 따라갔다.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가 메시지를 알고 싶은데 여기서는 무슨 이야기를 하냐면 열왕기상은 어떤 식의 역사적인 문헌인가, 어떤 장르인가, 그리고 고대 근동 세계의 연대기와 어떤 식으로 일치를 하고 있는가, 불일치하고 있다면 그 이유는 무엇인가 라고 하는 역사 비평적인 관점, 성경 본문에 대한 내용보다는 본문 자체의 장르나 본문 자체의 형식에 대한 그런 질문도 계속해요. 그럼 저는 이런 본문을 읽으면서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죠. 아, 이거 설교에서 못 써먹는데? <laughs> 아, 그렇죠.
저에겐 너무 중요한 자료들인데.
우리 전원식 목사님 같은 경우에 쭉 읽어가면서 이거 논문 이렇게 써먹으면 되겠는데 할 수 있겠지만 제 입장에서는 아, 이거 설교 때 못 써먹는데?
아, 그렇죠, 그렇죠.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간다? WBT로 넘어간다. WBT로 넘어가면 아, 딱 제 마음에 딱 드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
먼저 보면 우리가 이제 열왕기상하는 신명기적 역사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신학교 때 공부를 열심히 한 이제 저 같은 사람들은 신명기적 역사서가 대충 이런 거겠구나 라고 알고 있지만 좀 공부를 어설프게 하면 뭔지는 알겠는데 정확한 의미를 모릅니다. 근데 여기 나와 있어요. 현대 비평학계는 열왕기를 신명기 사가적 역사의 일부로 본다. 그러면 이 용어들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역사로 간주되는 이 책들이 선지서들과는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 그리고 열왕기상, 열왕기하가 신명기와 어떤 관계를 갖고 있는가? 이런 주제적이고 신학적이고 메시지와 관련된 질문들을 굉장히 단도직입적으로 던집니다. 역대기와 열왕기 상하가 똑같은 시대를 다루고 있는 것 같아요. 약간 차이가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거기에 대해서 다루고, 역대기에는 엘리야와 엘리사 활동이 없다. 그럼 열왕기상과 열왕기 하에 엘리야와 엘리사 활동이 나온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지 않냐.
음,
메시지에 대해서 다루는 거죠. 그러면서 선지자들에 대한 이야기가 아니라 그 넘어서 선지자적 관점으로 역사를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엘리야와 엘리사의 이야기를 통해 알 수 있다 라고 쭉쭉쭉 나와 있습니다.
음,
열왕기 상하에 대해서 알고 계신가 당연히 알겠지만 하나님 왕이라는 이야기잖아요.
음, 음.
근데 왕이 등장한단 말이죠. 그렇다면 이스라엘 왕의 역할은 뭔가? 그런 메시지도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왕은 율법을 어떻게 순응해야 되는가? 이런 것도 나옵니다. 그런 이야기들을 이렇게 쭉 읽다 보면 아, 열왕기 상하가 대략 이런 메시지, 이런 신학적 주제들을 다루고 있구나, 이런 점들을 알 수 있죠.
그럼 제가 지금 설명하신 걸로 이해를 하기에는 WBC 쪽은 주로 좀 뒷부분에 있는 그 주석에 관심이 굉장히 많은 분들이 좀 보는 책이거든요.
네.
그래서 본문을 좀 연구할 때 쓴다 한다면 오히려 WBT는 그 본문에 대한 중점적인 내용보다는 그 성경 전체가 그리고 있는 어떤 특정한 주제. 그래서 뭔가 주제를 모은 듯한 느낌이 있는데 그렇게 좀 이해해도 괜찮은 건가요?
그렇죠. 열왕기 상하 주석을 보면, WBC 주석을 보면 조금은 역사 비평적 관점.
음,
이 본문 너머에 있는 역사 속에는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음,
고대 근동과 비교하자면 어떤 연대기표를 따라야 되는가? 어떤 본문을 우리가 선택해야 되는가에 대해서 다루고 있다면 WBT는 굉장히 근원적으로 그러면 이 본문으로 설교할 너는 어떤 메시지를 네가 숙지하고 있어야 되는가?
음, 음,
열왕기 상하는 이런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고 네가 알고 있었으면 좋겠어 라고 말해줍니다.
음,
그런데 짧지만 간명하게 설교해야 되는 그 본문을 WBC 같은 주석 보면 큰일 납니다.
음.
이 본문에 대해서 뭐 말하다가 10분, 15분 다 가버리고 사람들 기도하는 거 다 자버리거든요.
그렇죠. 음,
그럴 때는 뭐냐면 주석을 보지 말고 WBT 같은 책을 한번 쫙 보는 겁니다. 열왕기 상하 본문을 내가 새벽기도 본문으로 정해져 있어. 그럼 2주 전에 한번 쭉 보는 겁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쭉 보고 열왕기 상하의 신학적 주제를 바탕으로 본문을 읽어나가는 거예요.
음, 음,
그리고 나서 10분, 15분 내에 딱 승부를 보는 거죠. 짧고 간명하게. 이 본문은 하나님 왕이란 걸 이야기하고 있어요.
음,
예언자적 관점에서 역사를 바라보고 있어요.
음, 음, 음,
이렇게 하면 설교가 간명해지잖아요. 근데 그렇게 설교를 하다가 힘을 줘야 될 때가 생깁니다.
음,
이 본문은 내가 한 번쯤 공을 들여서 본문을 분석해서 설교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러면 제가 말씀드렸듯이 WBT 저자랑 WBC 저자랑 같잖아요.
음,
그러면 열왕기 상하에서 WBT를 기반으로 내가 해석했던 그 생각들을 가지고 그 본문을 찾아 들어가는 겁니다. 예컨대 엘리야 엘리사 본문.
음.
그러면 WBC에 가면 자세한 주해가 나와 있겠죠.
있죠, 그렇죠.
그럼 그에 따라 힘을 줘서 설교를 하는 거죠.
음, 음, 음.
이 본문을 자세히 보면 이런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미묘하게 WBC와 WBT가 만나는 거죠.
아, 그러니까 뭔가 이게 조금 뭔가 다루고자 하는 주제는 다르지만 사실 두 시리즈를 함께 활용해야 훨씬 더 좀 극대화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리즈들이네요, 이 두 개가.
집에서 찾아보니까 WBC 히브리서 주석이 있더라고요. 제가 설명했다시피 앞에 보면 뭐 신학적 주제, 이 히브리서는 어떤 책이다 나오고 있지만 그 뭐 장절에 대한 주석과 어떤 뭐 메시지를 다 해설들이 나와 있습니다.
음, 해설들이 있고 있고. 그렇죠.
근데 이 모든 것들을 예컨대 이제 정리하면 뭐 WBT는 아니겠지만 히브리서의 신학이라고 굉장히 얇은 책으로 이렇게 정리를 하고 있거든요. 저는 실제로 설교를 준비할 때 이 두 권의 책을 같이 놓고 준비를 하거든요. 그러니까 주석도 그리고 신학도 같이 놓고 준비를 한단 말이에요.
근데 제가 지금 화면을 보면서 좀 느낀 게 아까 WBC를 좀 볼 때는 번역이 안 된, 이미 영문으로 돼 있는 건 번역을 옆에 된 걸 보면서 했지만 지금 WBT는 한글로 번역돼 있는 걸 보는 것 같거든요.
네. 네.
그럼 다 번역이 돼 있는 건가요?
아, 그렇죠. 그렇죠. WBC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갖고 있는 버전은 이제 영문판이고, 그리고 LOGOS에는 WBC 한글판은 없습니다. 구매를 할 수가 없어요. 근데 이번에 LOGOS 오리지널 프로젝트로 나오는 WBT 같은 경우에는 다 한글로 번역된 자료입니다.
네네네. 네. 그러면 저희가 어쨌든 접근하기 훨씬 더 좋으니까요.
번역이 되어 있기 때문에 <laughs> 굉장히 간명하게 알아볼 수 있고 이해할 수 있고, 네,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김에 지금 설교자의 입장에서만 사실 이 두 시리즈를 많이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좀 더 넓은 의미에서 이 WBT라는 이 시리즈를 어떤 분들이 좀 활용하면 좋을지.
이게 성경에 대해서 저한테 묻는 분들이 있거든요. 이 성경 뭐 어떻게 봐야 됩니까? 묻는 분들인데 그 대부분은 뭐냐면 교회에서 셀 리더를 하고 있구나, 혹은 뭐 선교단체에서 리더를 하고 있어서 큐티를 들어가기 전에 혹은 어떤 성경 공부로 소그룹 공부를 하기 전에 물어본단 말이에요. 제가 큐티로 열왕기상을 하는데 혹은 소그룹 공부로 열왕기상을 하는데 어떻게 좀 도와주실 수 있겠나요? 이렇게 하면 간단한 정보를 알려주잖아요. 대충 이런 관점의 책이고 이런 메시지가 있고. 근데 그런 분들도 WBT로 보면 괜찮은 거죠. 그런 분들은 사실은 본문이 디테일하게 뭘 말하고 있는지 원어가 뭘 말하고 있는지 사실 의미 없거든요.
아, 그렇죠.
그게 아니라 열왕기상하를 큐티하면서 열왕기상하는 대략 이런 신학적인 메시지, 이런 어떤 성경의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다라는 것을 굉장히 간략하게 설명하고 있기 때문에 요거를 좀 숙지하면 큐티를 이끌어 간다거나 혹은 소그룹 공부를 인도할 때 굉장히 유의미할 수 있겠다 싶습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설교 준비를 위해서 좀 더 깊게 들어가기보다 좀 전체적인 틀을 보시는 설교자들에게도 도움이 되고, 그 다음에 성경 공부를 인도해야 하는 셀 리더나 그 관련된 분들, 그러니까 결국은 성도분들에게도 성경을 간략하게 이해하기 위해서 굉장히 도움을 받을 수 있는 책이다, 시리즈다, 이렇게 그러니까 추천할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네.
모든 사람에게 좋은?
모든 사람은 아니고요. <laughs> 어쨌건 성경이 말하고 있는 메시지에 대해 궁금하고 싶어하는 사람들.
네. 네, 네.
그렇다고 주석을 보니까 너무 헤비하더라. 너무 어렵더라.
그렇죠, 그렇죠. 저는 이제 개론서를 많이 보는 습관이 좀 있는데 개론서 자체도 되게 무거운 느낌이 좀 있을 수 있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설명 듣고 나니까 개론서도 무거울 수 있으니 차라리 이런 WBT 같은 시리즈를 본다면 조금 더 가볍지만 그래도 좀 깊이도 있고 중요한 주제를 다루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서 훨씬 더 추천하기 좋을 것 같아요.
주변 친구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형, 저 주석 보니까 무슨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고.
아, 그렇죠, 그렇죠.
제가 드린 얘기가 뭐냐면 빌드업이 길다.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쭉 읽어가면 무슨 말인지 알 수 있을 텐데 빌드업이 길다. 근데 그런 분들은 WBT 같은 책 보면 아, 요런 이야기구나. 그냥 바로 말하니까요. 네, 그런 장점이 있겠다 싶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홍동욱 목사님과 함께 LOGOS의 오리지널 프로젝트 중에 하나인 우리 WBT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아울러 이 WBT뿐만 아니라 이 오리지널 프로젝트로 아까 설명해 주셨던 PNCT나 NICOT 같은 것도 출시 기념의 행사로 좀 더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현재 기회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 분들이 이 기회를 활용하시면 오늘 여러 가지 장점과 함께 조금 더 저렴한 금액으로 또 보실 수도 있어서 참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LOGOS 오리지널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책이 안 나온단 말이에요.
아, 책이, 네, 네, 네.
근데 이제 저처럼 LOGOS를 구매해두고 있는 사람들은 너무 좋습니다. 근데 LOGOS를 구매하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 WBT만 한번 보고 싶은데, 혹은 오리지널 프로젝트 중에 한 주석을 보고 싶은데 라고 하는 사람들은 아, 그럼 내가 LOGOS 사야 돼?
네. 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럴 때는 LOGOS 홈페이지에 가셔서 LOGOS 무료 에디션이 있습니다.
네.
아, 그거 네네.
아, 무료 에디션이, 네.
그걸 하면 개역 개정은 아니지만 개역판 성경도 그렇고 몇 가지 자료들이 같이 수록되어 있습니다. 그 무료 에디션을 받고 그 이후에 WBT라든지 혹은 다른 오리지널 프로젝트를 구매하면 그거는 같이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여러분, LOGOS 프로그램과 함께 더불어서 오늘 소개해드린 WBT, LOGOS의 오리지널 프로젝트를 여러분 활용하셔서 여러분 신앙생활에 또 성경을 연구하는데 많은 활용이 있으시면 참 좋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 여러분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